자, 오늘은 라운딩을 갔다 오셨는데 자신도 모르게 손이 이렇게 몸에서 멀어지고 치셨다고 했잖아요.
네.
그러면서 공도 이제 슬라이스도 나고 이제 방향도 많이 안 좋아졌었고요.
그렇죠.
슬라이스 많이 났다고 하셨죠?
예, 슬라이스가 많이 났습니다.
네, 뭐 여러 가지 현상이 나타날 수 있겠지만 뭐 아무래도 공이 원 위치보다 편안한 위치보다 좀 먼 상태에서는 실수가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때 바로 잡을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우선 어드레스 한번 서보실까요?
제가 필드 나갔을 때는 여기서 평소 연습할 때랑 달리 팔이 앞으로 평소에 요렇게 연습할 때 요렇게 섰는데,
지금이 좋잖아요, 그렇죠?
예, 좋죠.
네,
저 편한데, 필드 나가니까 이 그린을 딱 바라보면 욕심이 생겨서 팔이 나도 모르게 이만큼 나가 있더라고요.
쭉 뻗어서 이렇게 들고 있는 거죠.
예, 뻗은 거죠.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쪽에 힘이 들어가고 또 맞았을 때 이게 슬라이스가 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.
아무래도 팔에 힘이 들어가니까 헤드도 잘 안 돌아가다 보면 슬라이스도 나던 것 같거든요. 자, 우선 해결 방법을 바로 알려드릴게요. 자, 우선 제일 좋은 거는 팔이 어깨에 이렇게 매달린 위치, 보통 이제 채를 놓고 한번 이렇게 팔을 편안하게 한번 쭉 늘어뜨려 볼까요? 수직으로 매달리게끔요. 이 상태에서 손을 모아서 이제 살짝만 당기면 이 위치가 어떻게 보면 좀 편안하게 몸에 매달린 상태거든요. 근데 아까처럼 몸에서 멀어지면 손이 어깨보다 더 앞으로 가잖아요. 이렇게 되면 들고 있는 거거든요.
네.
점점 갈수록 어깨에 힘도 많이 들어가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이거를 좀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. 이쪽 보고 한번 어드레스 서보시겠어요?
네.
여기서 저기로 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어드레스 해볼게요. 조금만 더 뒤로 가보실게요. 여기서 아까처럼 좀 멀리 어드레스를 한번 서보시겠어요? 멀리. 이 상태에서 물론 좀 과장된 거지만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은 내 어드레스가 지금 정확하게 되는지 셀프로 체크할 수 있는 방법, 왼손을 그냥 놓고 편안하게 한번 늘어뜨려 보세요.
네.
그럼 이 위치가 어떻게 보면 팔이 편안하게 중력에 의해서 좀 쭉 늘어뜨려지는 위치거든요.
떨어져. 예.
이 상태를 이 그립을 이렇게 맞춰서 잡는 거죠. 네. 그래야지 오히려 더 멀어졌는지 아니면 정말 가깝게 되면 다시 한번 놔보시겠어요? 여기서 왼손을. 그리고 편안하게 늘어뜨리면 다시 오른손보다 앞에 있죠, 왼손이.
네.
그럼 이 위치로 다시 잡고 네, 체크하는 거죠.
가지고요.
이렇게 되면 큰 실수는 안 나오게 됩니다. 내 손 위치가 막 앞으로 쭉 밀었든지 당겼는지 이걸 좀 체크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어깨도 좀 릴렉스하게, 그래야 자연스럽게 스윙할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한번 체크해 보세요. 나가서.
예, 그래서 이거를 홀 종반에 가서 깨달았다는 <laughs> 거죠.
네, 깨달으셨다고 하죠.
중요한 거는.
맞아요.
한 15번 홀쯤에서 깨달았으니까 이제 뭐 어쩔 수 없는데 다음 라운딩 때는 그러지 않지 않을까, 이런 실수를 좀 덜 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맞아요. 원래 실전에서 이렇게 좀 느끼면은 잘 안 잊어먹잖아요.
네.
확실히 내게 되니까.
예.
네, 이런 식으로 한번 코스 나가서 내가 샷이 실수가 많이 났을 때 내 손 위치가 좀 너무 멀진 않는지 혹은 또 가깝진 않은지 한번 이렇게 체크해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꼭 다음에 네.
예, 그러니까 드라이버도 그렇고 우드 칠 때도 그렇고 보니까 팔이 정말 앞으로 나가 있더라니까요.
보시는 구독자님들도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. 한번 체크해 보시고 혹은 아니면 뭐 비디오 영상이나 이렇게 한번 찍어 달라고 해서 내 손의 위치가 어깨에 이렇게 매달려 있는 위치에 있는지, 보통 이제 주먹 뭐 하나, 하나 반 정도 이렇게 기준점을 잡긴 하는데 가장 좋은 거는 어깨에 그대로 손이 매달려 있는 위치, 이래야 힘이 빠질 수 있으니까요.
예.
이렇게 한번 체크해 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, 좋은 한번 의견을 주시면 이렇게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